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애남매의 변화가 필요한 여자 출연자 두 번째로 초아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초아님하고 용우님하고 초반부터 견고해 보이는 커플 확정 분위기로 흘러갔었는데요. 역시나 사람 일은 알다가도 모릅니다. 이게 관계가 시작이 된다 하더라도 계속 좋을 수만은 없어요. 두 분 사이에 위기는 찾아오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상황에서 서로 두 분이 원하는 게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초아님 같은 경우는 좀 더 확실하고 안정적으로 관계를 가져가고 싶은 반면에 용우님은 그런 것보다는 재미있고 텐션이 올라가고 그리고 나에게 아직까지는 가볍게 터치해 줄 수 있는 재밌고 즐겁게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이 지금 서로 추구하는 바가 다르단 말이에요. 용우님은 본인이 집에서 장남으로서 진지하고 동생 엄청 잘 챙기는 그런 모습이 있지만 연애에서만큼은 내가 진지한 모드로 가고 싶지 않다, 이런 모습이고, 초아님 같은 경우는 가정 환경이 편하지만은 않았던 그런 분이시잖아요. 내가 힐링을 줄 수 있고 나도 힐링을 받을 수 있는 안전하고 견고한 관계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용우님이 초아님에 대한 텐션이 살짝 떨어졌어요. 텐션이 떨어진 본인의 모습을 보고 스스로 좀 실망을 많이 했다, 이렇게 돌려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는 초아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이 여자가 고양이 같은 도도하고 새침한 모습에 확 끌렸는데 지금은 강아지 같은 나에게 계속 확신을 요구하고 말을 계속 걸고 댕댕이 같은 모습에 강아지 같다는 느낌은 동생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용우님이 그동안 연상을 많이 만나왔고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챙겨줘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보다는 나를 좀 더 긴장감 있게 끌고 가줄 수 있는 여자를 원하는 것 같은데 지금 두 분 관계가 약간은 흔들릴 수도 있고 변곡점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초아님이 저에게 타로 상담을 받으러 왔다는 가정하에 초아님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아님이 제 앞에 있다는 가정하에 카드를 뽑았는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안정감이 느껴지는 카드 위주로 나왔어요. 우선 첫 번째 카드를 보면 2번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 이 사람이 앞에 있는 나무를 잡고 있지만 멀리 바라보면서 내가 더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지금 나의 있는 위치에서 더 확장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초아님이 지금 용우님과의 관계에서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그런 모습으로 저는 읽히고요.
두 번째 카드는 4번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는 보시면 두 사람이 손을 번쩍 들고 있고 누군가에게 축하를 해주는 모습이에요. 위에 꽃도 이쁘게 장식이 달려있죠. 일명 결혼 카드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초아님이 이런 마음이 나왔다는 거는 용우님이 싱가포르 여행 가기 전에 남매 노래자랑에서 1등을 했잖아요. 그때 초아님에게 꽃을 전해주면서 데이트 신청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아님이 용우님에 대한 마음이 정말 확고해지신 느낌이에요. 이제는 내가 이 사람 뿐이다. 이 사람한테 올인해야겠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 연애남매 안에서 이미 두 분은 기정 커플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에요. 이 카드는 4번 동전 카드인데 동전을 머리에 위고 손으로 잡고 발로도 꼭 움켜잡고 있는 카드예요. 어느 것 하나도 내가 놓치고 싶지 않는 거예요. 지금 초아님이 불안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용우님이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연애남매 안에서 모든 여성분들, 이제 동생인 주연님만 빼고 용우님에게 호감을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소위 말하는 인기남이에요. 그동안에는 내가 이 사람 확신을 강하게 주진 않았는데 그것은 내가 한편으로 불안한 것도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 사람들 앞에서 자기한테 꽃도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진짜 이 사람을 꽉 움켜잡고 놓고 싶지 않다는 모습이에요. 마지막 결론 카드에도 기사의 컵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는 용우님이 본인에게 이제 정말 제대로 다가왔다. 초아님이 그렇게 느끼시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 저는 그런데 지금 위에 카드는 내가 꽉 잡고 있는 그게 용우님과의 관계라면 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초아님에게. 기존의 용우님과의 관계에서는 용우님이 더 이상 마음을 갖고 들어오는 느낌은 안 보여요. 지금 이 관계가 잘 유지가 되고 더 확장이 되느냐의 문제지 용우님이 더 이상 마음을 갖고 올 것 같지는 않고 초아님에게 새로운 다른 남자 들어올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추측이 되거든요. 초아님은 용우님과의 관계를 놓치고 싶지도 않고 이 관계를 더 발전시키고 싶고 사람들에게 축하까지 받는 그런 커플 성사가 되고 싶지만 새로운 남자가 들어온다는 거는 용우님과의 관계가 초아님이 원하는 만큼 더 확장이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러면 이 새로운 어떤 사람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카드를 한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아님에게 새로운 남자가 들어올 것 같은데 과연 어떤 느낌으로 초아님에게 접근을 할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드를 보시면 여자가 상당히 도발적이에요. 초아님에게 용우님과는 다른 느낌의 도발적인 그런 남자가 접근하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이 되는데, 지금 연애남매 안에서는 추측이 되는 사람은 정성님이라고 보여져요. 정성님이 초아님에 대한 궁금증이 확실하게 있는 분이고 연하의 모먼트로 돌진을 할 것 같거든요, 초아님에게. 하지만 Ten of Wands, 초아님이 느끼기에 정성님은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꿈꾸는 그런 남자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카드를 보시면 저 남자는 먼저 앞서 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 뒤에 있는 여자는 힘들어서 땀도 삐질삐질 흘리고 내가 같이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모습인데, 물론 정성님이 본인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와 주는 것도 좋고 충분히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초아님이 원하는 느낌의 남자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과연 이 사람하고 잘 가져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결론은 The World 카드가 나왔네요. 이 카드는 타로 카드의 메이저 카드의 가장 끝을 의미하는, 지금 연애 이 카드에서는 결혼을 의미하는 카드인데, 물론 정성님과 초아님이 결혼까지는 <laughs> 당연히 아니겠지만 충분히 초아님이 정성님에게 매력을 느끼고 용우님에게는 불안함을 느꼈는데, 정성님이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사람이면 초아님이 마음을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추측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초아님이 다른 방향으로도 바라보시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의 이미 용우님을 나에게 좀 거리를 두려는 모습이 보여요. 인터뷰에서도 내가 초아님에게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거를 스스로한테 실망감이 느껴졌다 이렇게 말한다는 건 뭐예요? 이미 마음이 조금씩 떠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나는 너에게 안정감을 주고 싶고 너를 위로해주고 싶어. 그러니까 너도 나에게 확실한 말을 해줘, 표현을 해줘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도 알아보고 정성님이 적극적으로 다가온다면 초아님이 거부할 필요는 없어요. 초아님이 굳이 용우님이 원하는 이성상으로 갈 필요는 없어요. 내가 안정적인 관계를 원하는데 이 사람은 계속 긴장감을 주고 텐션 높은 거를 원한다고 해서 굳이 맞춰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초아님은 여러 가지 환경적인 모습을 보면 확실하게 안정감을 찾고 싶으신 분이긴 해요. 근데 그 분이 용우님이었으면 좋았겠다 생각을 했지만 막상 용우님하고 관계가 가까워지면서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구나, 내가 너무 푸시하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셨단 말이에요. 저는 용우님과의 잡고 있는 거를 조금은 놓으시고 기사의 컵으로 새롭게 다가오는 남자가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과도 잘 맞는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 사람은 나에게 맞춰줄 수도 있는 남자예요. 처음에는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다가왔어요. 도발적으로. 그래서 둘이 맞는지 고민도 되고, 아 근데 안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저 사람 혼자 가게 내버려 둬야 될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또 결론은 두 사람이 커플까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이 사람은 나하고는 안 맞지만 나를 맞춰줄 수 있는 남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초아님 입장에서는 훨씬 더 편하고 마음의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연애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초아님이 굳이 남자에게 맞춰주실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연애를 할 수 있는 다른 남자 충분히 만날 수 있으니까 굳이 그 관계를 너무 잡고 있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초아님을 위한 좋은 카드 뽑아보면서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Believe 카드가 나왔네요. 믿으세요. 자신을 무한 신뢰하세요. 믿는 만큼 나의 존재가 단단해집니다. 초아님, 본인이 원하는 것, 남성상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굳이 내가 원하지 않는 것, 상대방이 원한다고 해서 저는 맞춰주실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추구하는 가치를 믿으시고 그것을 끝까지 밀고 나가보세요. 그러면 초아님이 더 멋진 연애를 할 수 있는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번에는 연애남매 여자 출연자 두 번째 이야기로 초아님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